까비. 닉주님 음식. 사실 그런
저
님 암수.
광장 다시.
거를
1분 일단 드렸어.
뭐죠?
좀 괜찮겠다. 그 정도면 선
잠깐만, 이거.
<laughs> 뭐야 하면 진짜인데.
그냥 시정이나 소각으로 씹는 것도 답이긴 해요.
아, 이거 진짜 이거랑
에라이.
닉주님 암수.
바닥, 바닥, 바닥.
아,
저거랑 비교를 못했네.
실드 있어요.
어.
어? 아, 저한테도 너무
나이스.
카운터 생각?
네.
카운터 생각?
카운터 칠게요.
이거 같은 거야.
카운터.
도웅님 암수.
야. 까비.
안 갔어, 안 갔어. 아, 이게 뭔가 이게 여기 한 번에 넘어가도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느낌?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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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11시, 11시, 11시.
제가 불가루님한테 갈게요.
어우, 무서워. 맞아도 되는구나.
감으면서 갈게요.
갈 거예요, 바로.
네.
그래도 딜 좀 넣으면 좋은데.
여기서 한 5줄은 까는데.
음.
아, 자꾸 부수면서 먹네.
깨밍님 제가 먹었어요.
미안해요.
아, 그래, 이거 오, 뭐야. 근데 확 깨졌어. 뭔가 보니까 한 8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버프 확인.
엄마까지 잡아.
없는 사람 먹어야 돼?
본인 먹고 보세요.
열떡기 안 보이는데?
네, 저 아직 안 먹었어요.
여기 위에 많다.
혹시 버프 남아요.
혹시 모르니까 먹을게요.
위에 많아.
도웅님 암수.
네.
타이밍 맞춰서.
나이스. 한 번에 가자.
좋은데?
방금 레인 박았는데도 안 부서지는데?
스택을 쌓.
4stack이지 당연히.
스택 안 터지네.
인고님 던져주세요.
자원 있나요?
네, 있어요.
네, 바운 있어요.
이제부터 스택 관리해야 돼.
한 번 더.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오케이.
이거
엄청 된다.
가만히, 가만히.
다음 거 가만히.
한번 어두워져.
끝났어요.
끝났다, 끝났다.
왔어요, 왔어요.
용재님 암수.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한 번 더 생각.
한 번 더, 한 번 더. 카운터.
카운터.
앞뒤, 앞뒤.
앞뒤, 앞뒤.
좋아요.
저거야, 저거.
바루님 암수.
끝나고 나서
네.
한 번 더 피해야 돼.
카운터.
나이스.
5stack.
평타예요, 평타.
거의 다 보고.
떡기님 암수.
나오는 거 다야.
이거 떡기 조심해야 돼요.
자요.
맞딜하면
찐무 봐도 될 듯. 찐무.
나이스. 아, 근데 밀어도 의미 없는데, 근데 이게?
아, 그렇긴.
대충 딜해. 어차피
이제 어차피 초기화라.
이거 그냥 오케이, 오케이.
저가 카운터만 잘해요. 양팔이면 저가, 한 손이면은 카운터. 레이저는 좀 빼주고 와요.
좀 흐트러
빼주고 와. 6시, 1시, 6시, 1시.
빛의 가디언이야.
했어.
나이스.
하나씩 나오는 거 맞아? 좀 퍼져 있으면 안 돼?
레이저를 빼요. 아, 빨리 눌렀다.
했어, 했어.
아, 나이스.
저가 했어.
안에는 두 개 했어.
네 분은 다 했어, 네 분은 다 했어.
다 했어요.
다 됐어요, 다 됐어.
대충 딜해. 이거 어차피 그거.
부엉님 암수. 아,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야 이거 딜 안 들어가잖아.
딜이 포함이 안 되니까 그냥 대충 해. 다음 처음에 바로 던지지 마.
파이팅.
암수 이어서 있어요.
조심해야 돼. 지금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야.
피면 넣어놨어요.
카운터.
카운터.
쳤어.
나이스.
빙고님 암수.
하나 넣어.
먹어, 딜러 먹어.
세 사람, 세 사람, 세 사람 먹어.
먹어. 8명이면 일단 옆에 있는 사람 먹어.
먹었어요.
카운터 치면 주나?
나이스.
빙고님 암수.
홍보 한번 해주면.
상부 한 번씩. 조금씩.
전부 썼어요.
야, 조심, 조심.
안으로.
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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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
박,
터지고 들어가.
터지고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
박성기 쉴드 들어가요.
어, 두 개야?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옆, 양옆, 양옆, 양옆.
옆구리. 탔어요. 마비.
괜찮아, 괜찮아. 미스틱 쓸 거야. 미스틱 쓸 거야, 어차피.
없어서.
미스틱용으로 아껴놨어요, 일부러.
근데 게이지는 우리 풀 다 찼어.
게이지 원래 차 있지 않았어, 너?
포션 연사.
이따가 벨가 못 보면 초각 써요. 아, 안 보여.
먹은 사람 먹지 마. 양보 좀.
튀어가든?
안 보여.
1파티 성부 한 번만요.
아, 미스틱 너무 구려.
미스틱.
잘.
감아놨어요. 감아놨어.
새끼 우리 팀이 아군이야, 저기야, 씨발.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안 껐으면 안 되나? 안 보여.
마비.
아,
썼어, 썼어. 그래, 썼어.
마비라서.
저거 해줘. 사람 있는 쪽에.
나이스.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야 돼.
이거 안, 미스틱이라서 안 들어간다. 개꿀, 씨발.
떡기님 암수.
이름 맞다.
피자 생각 피자.
피자야, 피자야, 피자야.
바운 쓸게요.
감아두긴 했어요. 감아두긴 했어요.
혹시 모르니까 바운 쓸게요.
여긴 바운 없어요.
오른쪽으로.
율법 해놨어요.
아, 고맙어 그냥.
나 봤어.
이제 하나 됐나?
딜은 안 들어가는데.
바운이었어요.
이제 안 들어간다.
닉준이 암수.
재물.
재물, 재물.
검은색.
몰라, 광시할까요, 그냥?
광시, 광시.
여긴 없어. 여기 감을게요. 감았어.
와.
괜찮아, 괜찮아.
와, 존나 아프다.
조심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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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저거 뭐지?
도웅님 암수.
저 암수 끝.
아니 근데
딜이 지금.
용재님 암수.
저가.
나이스.
됐어.
저가 했어. 저가 했어.
카운터 쳐줄게.
카운터, 나이스.
들어가시는 분.
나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먹어, 딜러 먹어.
괜찮아, 우리 몇 절 안 남았어. 그냥 해.
이거 찐무 게이지도 얼마 안 남긴 했어요.
양옆, 양옆이야, 양옆이야, 양옆이야.
네.
네.
아, 발전.
잠깐만.
아, 마지막에 죽었다.
주인께 죽여 죽여 죽여.
천천히 해봐.
천천히 마. 7억이야 7억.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 마비야.
잡았다.
나이스.
주인께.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에 죽네 이게.
아, 마지막에 뭐야 근데?
이거 마지막에
근데 그 재물 패턴 빨강색 재물은 모르겠는데 검정색 재물 있거든요. 방금 우우님이 검정색이었는데 그거 그냥 검정색이 먹히면 될 듯?
빨간색이 유도해주고 검정색이 먹히는 거임.
네, 맞는 듯.
어우.
근데 알바노.
알바노
알바노 광시.
알바노 왕시.
몰라, 깼으면 됐어.
근데 원래 클러는 그렇게 하는 거야.
알바노가 맞아.
몰라. 미스틱 성공했어 그럼 된 거야.
미스틱 좋았다.
아니 그거 1초 남겼었어. 그거 마비 걸리기 전에.
이곳을 벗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이 속도라면 불가능해.
와, 마지막에 먹는 척하고 있어.
그러시죠.
어.
루, 왔구나.
미스틱 존나 열받음 근데.
이 새끼 아군인지
가려가지고.
배가 억울하네?
이 시야가 너무 가려져서.
이상하다. 제대로 봤는데.
산악회 깼나? 아, 못 깼네. 여섯 줄에서 산악회가 아니구나.
네, 자아르카나.
왜?
아니.
응?
아니.
그냥 찌발리는.
아니.
아군 가디언은 왜 트롤에 찌매가리 없고.
안타깝구나, 바르칸.
오. 뭐야?
무엇이 그토록 너를 타락해 만들었는가? 타락이라. 아니, 새로운 질서를 얻은 것이다.
어? 루 호감도 사라진다 이제.
뭐야, 죽은 거야?
가디언 안 죽긴 한데.
뭐야? 확인사 살아났어?
루 호감도 안 채운 사람 이제 좆됐다.
예?
아, 그거 딸깍이면 받아야 된다.
가버렸네.
우리 보고 벌레라는데?
베히모스보다 약해 보이는데? 용은 왜 이렇게 안 세 보이지 근데? 용가리 베히모스 때문에 안 세 보여.
생각난 게 그 피격 이상 아꼈으면은 빨려 들어가는 거 안 빨려 들어갔을 텐데 그러면.
바다. 또 오셨습니까? 영웅놀이 하시는 분.
삼관 피통이 1.6조였다고요? 아, 존나 많네. 1.6조? 갑자기 두 배 되네? 모임? <laughs>
1.6조. 세
토급이시야?
걸리긴 하겠다. 진도가.
토구예요?
토구 24 해야 되나?
24 못 하는데요?
나도 못 하는데.
아, 봐야겠다. 선택된 겹.
어차피
토구랑 고대라고?
토구는 대사부 있구나.
고대?
토구 내가
대사부 있어. 대사부 훨씬 좋아.
조금 아쉽.
버그가 있었다던데요, 이 관문에?
무슨 버그죠?
몰라요.
1관에도 그 시점 버그 아니에요?
그거는 버그 맞는 것 같아. 아, 히든 쓰면은 무력을 못 한대요.
네.
미스틱 히든.
그런 거였어.
감시관의 위치를 확인했다. 곧 하강하겠다.
한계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일단 저녁을 든든히 먹어야겠다. 점심을
늦기 전에 돌파해야 해.
아직도 등갈비 먹는 중.
이모님 이관을 클리어하셨군요.
화장실로 갔다
니나브 이누마 너 때문에 죽은 거요. 루가 너 때문에. 넌 내가 명존세 때리러 간다.
<laughs> 때리러 오시던가요? 오시던가요?
생각보다 레이드가 1, 2단 보면 금방금방 나가서 쉬는 시간을
근데 이냄 좀 죽같네. 저 왔다 갔다 하는 게.
약간 일리아칸 생각난다.
지켜야 하니까.
일리아칸 때. 일리아칸 때가 딱 이랬는데.
순살 아니에요. <laughs> 젓가락으로 뜯어먹는 중.
이건 돌파.
1.6조요?